한서희, 위대한 탄생 삼에서 데뷔한 가수이자 인플루언서로 활동 중인 인물이 온라인상에서 돌고 있는 남자 아이돌 가수 관련 루머를 일축했다. 십일 일 한서희는 자신의 소셜미디어 계정을 통해 해당 루머들은 전부 사실이 아니며 이를 유포한 죄로 모든 관련자들을 고소할 것이라고 밝혔다. 이것은 제가 아닌데도 확인 없이 그냥 제 이름으로 얘기를 만들어내서 공개하는 것은 왜 그러냐고 신고하겠습니다라는 내용이 담겼다. 그가 올린 글에는 나온 이야기는 전부 거짓말입니다. 이전에도 온라인상에서는 두 명의 여성이 남자 아이돌 가수들의 실명을 드러내고 그들과의 사적인 대화를 공개한 메신저 캡처 사진이 유포되었다. 해당 대화에서는 남자 아이돌 가수에 대해 옷을 벗고 복근을 보았다, 그는 일반인들을 죽이는 것 같았다 등의 발언이 포함되어 논란이 된 바 있다. 이 대화에 참여한 한 여성이 한서희임을 추측하는 소문이 퍼져 사람들의 관심이 집중되었다. 한서희는 이전에도 빅뱅의 멤버인 탑과의 대마 흡연 및 필로폰 투약 등 마약 관련 논란으로 사회적인 물의를 빚은 적이 있다. 그 최근에는 한 배우와의 메신저 대화 내용이 유출되어 이를 공개했으나 이로 인해 명예훼손 등의 혐의로 고소당한 사실이 알려졌다.